스타포스와 관련된 대표적인 의혹들이 몇 가지 있죠. 첫 번째, 성공하지 못하게 설정했나 싶을 정도로 안 될 때가 너무 많다. 예를 들어서 30% 20번 연속 실패가 이게 가능한 일이냐. 두 번째, 스타캐치 확률 보정이 적용이 안 되는 것 같다. 스타캐치 쓰나 마나 뭐 별 차이 없는 것 같던데? 자, 세 번째로 나의 성공 확률이 나 이외의 무언가에게 영향을 받은 것 같다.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들이 많이 성공하면 내 성공 확률이 낮아지는 등, 특정 시간대에 되게 잘 되고 특정 시간대가 아니면 잘 안 되는 등 그런 것들이 뭔가 있지 않나. 그리고 네 번째, 파괴 확률이 말이 안 된다. 스타포스 파괴 확률이 2.1%, 2.8% 뭐 이러고 있는데 그냥 누르면 원펑 해버린다. 이게 말이 안 된다. 이런 여러 가지 의혹들이 있는데, 샤타포스 날 자고 일어나서 인벤을 딱 보는데 속보 신해조 가일링 400펑 이러는 거예요. 아, 미끼를 물어버렸죠. 그 앞선 의혹들 전부 다 내가 까발리리라 하면 좀 그렇고, 내가 넥슨의 무고함을 알리리라, 이런 느낌으로 신해조님의 데이터를 분석해왔습니다. 이게 뭐 제가 미끼를 물어버려가지고 주둥이에 갈고리가 꿰인 거는 맞는데, 맞긴 한데 분석하면서 생각해보니까 이건 진짜 메이플 역사상 다시는 나오기 힘들 정말 분석하기 좋은 그런 사례다 라고 생각이 들었죠. 그러니까 비유를 조금 해보자면 막 뉴스에 이런 거 뜨잖아요. 몇 년 만에 뜨는 슈퍼문 이런 거랑 비슷했다는 거죠. 메이플 역사상 최초로 한 명의 개인이 모두가 보는 공개된 장소에서 하나도 빠짐없이 23성을 목표로 하루 종일 강화해서, 근데 물론 이건 거짓말 한 스푼 좀 보태서 그렇죠. 또 메이플 역사상 최초로 개인 vs 모든 유저를 비교할 만한 많은 표본수를 혼자서 쌓았고, 샤타포스 딱 하루만 집계된 통계가 제공되어서 비교하기가 용이했고, 그 어떤 편향도 없이 무지성으로 누른 사례다. 그래서 이 사례 분석하기 정말 좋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선생님, 강화 데이터는 어떻게 모으신 거예요? 대유튜버 신해조님 라이브 영상 열 몇 시간짜리 하루 종일 보면서 일일이 기록을 했습니다. 일일이 보면서 그걸 하나하나 다 기록을 했다고요? 네. 안 힘드셨나요? 저 진짜 뒤질 뻔했음. 그리고 이거 돈에는 BJ한테 도움이라도 되는데 이 레벨업 캐슈로 펑펑 터트린 놈들 있잖아요. 그놈 진짜로 니네 때문에 내가 잘못 짚어가지고 몇 번을 뒤로 돌려서 재확인했는지를 모르겠어요. 님, 진짜로 꿀밤 마려웠습니다. 네, 뭐 어쨌든 시작은 가볍게 해조님의 억울함을 풀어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해조님께서 이제 강화 운이 항상 안 좋으시다고 말씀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진짜로 그런지 확인해봤습니다. 일단 성공률 30%인 강화들 14에서 21성까지 스타캐치 off 기준으로 29.85%, 즉 설정 확률보다 0.15%포인트 낮으셨고요. 스타캐치 on 기준으로는 네, 0.5% 정도 낮았네요. 물론 샤타포스 15성에서 100% 성공, 찬스타임 이런 거 다 제외한 결과인데, 이걸 보면은 객관적으로 신해조님이 설정 확률보다 운이 소폭 낮다는 이제 팩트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해조님께는 아쉽게도 스타캐치 on 기준 이제 유의미한 확률 증가가 있는 것으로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중요한 강화에서는 스타캐치 on 하는 게 확실히 좋은 것 같다. 스타캐치 충들 쳐내지 못한다 라는 결과가 나와서 조금 유감스러운 부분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아이템별로 그리고 스타캐치 온오프별로 통계를 한번 내봤는데요. 이게 성공률보다는 p-value라고 이제 매우 매우 직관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스타포스 결과가 설정된 확률대로 동작했을 확률을 중점적으로 표시했습니다. 그 중에서 빨간색으로 칠해놓은 부분, 그 부분들이 설정 확률대로 동작하지 않았다라고 볼만한 항목들인데요. 야, 그런데 저희 13성 마기단 128시도에서 28성공은 좀 과하다, 그죠? 이게 성공 확률이 35%인데 128 시도해가지고 28성공은 어우야 조금 어지럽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물론 그만한 급은 아니지만은 이제 유의 확률이 5% 미만인 친구들을 빨간색으로 칠해놨다라는 겁니다. 이게 잘 안 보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영상 밑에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놨어요. 원본 데이터랑 이제 정리 자료들 둘 다 있으니까 같이 봐도 좋을 것 같고요. 뭐 능력자분들 계시면은 따로 검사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사실 이걸로 신해조가 억까를 당했냐 라고 하면 그거는 보는 사람들에 따라서 생각이 좀 다를 것 같긴 해요. 어떤 사람들은 조사한 항목이 100개 정도 되는데 5% 미만 확률 7개 일어난 거는 메이플에서 파괴 뭐 7번 당한 거 메이플식 확률에서 별로 이상할 게 없다 라고 보실 수도 있고요. 반면에 아니 하필이면 13, 14, 19, 21에서 이런 결과가 이상한 거는 의심스럽지 않냐, 유의 확률이 뭐 5% 근처면 몰라도 0.002, 0.003 되게 낮은 수치가 두 개나 있는데 말이 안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뭐 계실 것 같고요. 저는 아직 판단을 유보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결론도 어느 정도 내놨는데 맨 마지막에 정리하면서 말씀드리려고요. 이 자료의 판단은 각자한테 맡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파괴 횟수죠. 너무 파괴가 잘 된다 이런 의혹들이 있는데 아쉽게도 이게 표가 잘 안 보이시죠? 이게 세로로 길어가지고 가로 영상에서는 다 담기가 힘들어요. 상세한 수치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정리해둔 문서 밑에 있으니까 참조해 주시고요. 이 표에서 특징이라고 하면은 유의 확률 이하의 값을 가진 항목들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0.05에 근접하는 값들이 있을지언정 0.05 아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파괴가 너무 잘 된다라는 말은 사실 팩트로 좀 인정하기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으로는 시간대별로 한번 볼 건데 이게 타임스탬프를 제가 일일이 찍지는 않았어요. 해조님이 그날 새벽 오후 영상 두 개를 올리셔가지고 그 두 개를 이제 비교해서 본 건데 사실 타임스탬프를 찍어야 이제 더 상세한 비교가 가능한 거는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넥슨나우에서 제공하는 데이터가 그냥 하루를 퉁쳐서 이렇게 제공을 하죠. 그러니까 사실 제가 타임스탬프를 찍는다 한들 비교를 못하기 때문에 크게 메리트가 없다 싶어가지고 굳이 찍질 않았습니다. 어쨌든 뭐 오전 오후를 보면 오후가 좀 빨갛긴 <laughs> 하네요. 예. 사실 뭐 큰 의미는 없는 자료고요. 그냥 재미로 보는 겁니다. 뭔가 다르긴 한데 크게 의미가 있어 보이진 않아요. 신해조님의 강화 데이터를 좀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카이제곱 적합도 검정을 수행해서 보자면은 종합적으로 큰 이상 없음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론적인 빈도랑 해조님의 관측 빈도가 크게 다르지 않았다라는 거죠. 해조님의 강화 데이터가 큰 이상이 없다는 결론이 나왔으니까 해조님의 강화 데이터 그 이외의 부분, 다른 사람과 관련해서는 어땠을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2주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로 이제 help를 쳤었죠. 스타포스의 상관관계를 발견한 것 같다. 예, 제가 그때 해조님 모전 강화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상관관계 분석을 했었는데 놀랍게도 상관관계가 실제로 존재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넥슨나우의 강화 데이터 성공 확률이 낮으면은 신해조님의 성공 확률이 높았고, 넥슨나우 강화 성공 확률이 높으면은 해조님의 성공 확률이 낮은 음의 상관관계가 존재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help 친 뒤에 조언을 많이 구해본 결과 dataset이 너무 개수가 적다. 보시는 파란 점 6개인데 이걸로는 인정받기 어려울 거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후 자료까지 어찌저찌 모아가지고 점을 더 많이 찍어봤었는데요. 네, 상관관계 절대 없었고요. <laughs> 물론 이게 선형회귀를 쓰는 게 맞냐라는 스스로 질문을 던져봤을 때 아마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잘 대답은 못하겠습니다. 제가 이쪽에 전공도 아니고 애초에 베이스가 거의 제로였거든요. 그래도 이상치를 제거하고 뭐 가중최소 제곱법으로 뭐 가중치 설정하고 뭐 표본 upscaling 이런저런 보정 뭐 어쩌고 해도 어떤 때는 상관관계가 생기고 어떤 때는 안 생기고 이러더라고요. 상관관계가 생긴다 한들 이제 R제곱, 즉 설명력이 되게 낮았고요. 그럼 이제 이게 연구로서 의미가 있는 건가 싶은 생각도 들고 되게 다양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여기서 포기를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이번엔 해조님의 데이터가 시뮬레이션하고 얼마나 동질한지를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이번 조사 기본적인 컨셉은 만약 억까가 존재하는데 개별 통계적으로 티가 안 나게 조정하고 있는 거라면 스타포스 그 자체의 흐름을 분석해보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프로 보시는 스타포스 흐름 17, 18, 19, 18, 18, 18, 19, 18, 19, 20 이런 흐름에서 17에서 시작해가지고 20성에 도달하거나 파괴되는 경우를 전수조사해가지고 그 길이의 분포를 조사해봤습니다. 길이는 이제 17성에서 저 빨간색 선 저걸 의미하는 거고요. 이게 왜 17성부터냐면 16성까지는 파방이 가능한데 해조님이 일부 아이템을 파방 설정을 하셨어요. 스타캐치 on off도 섞이면 안 되고 하기 때문에 off 기준으로만 조사하려면 저 경우만 이제 충분한 표본 수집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한 거고, 일단 시뮬레이션 1000만 회 정도 돌려본 결과와 비교를 해봤습니다. 카이제곱 적합도 검정 그리고 KS 검정 둘 다 이상 없음 결과가 나왔네요. 그러니까 그 순간순간 씹억까라고 느꼈던 모든 주옥 같은 경험들이 멀리서 이렇게 숫자로 바라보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음 이라는 한마디로 표현돼서 진짜 개족 같았습니다. 좀 너무 표현이 거친가요? 네, 근데 실제로 제가 그렇게 느끼기 때문에 좀 봐주시길 바랍니다. 아니 그러면 넥슨나우 데이터 너는 떳떳하냐 싶어서 테스트를 돌려봤는데 하나 건졌죠. 이게 스타캐치 on 기준 21에서 22가 확률이 유난히 낮다 싶었는데 유의 확률이 충분히 낮았습니다. 그러니까 넥슨나우 데이터에서 신해조님의 데이터를 싹 제외하고 검증을 돌려보니까 21성에서 22성 가는 게 21에서 22는 샤타포스 날 그날 당일 기준으로 메이플이 인정한 공식 억까 구간이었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네요. 아니, 이놈은 이상한 값 있는지 쥐 잡듯이 찾아대는데 이상한 값이 안 나올 수가 없는 거 아니냐 크크. 예, 정확하죠. 예, 사실 이거는 동기부터 불순한 조사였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뭐 넥슨 억까하려고 이렇게 조사한 거 맞고요. 반박시 니 말이 맞음. 뭐 그래서 쭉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신해조님 운 안 좋으셨던 거는 일단 팩트. 예, 그리고 놀랍게도 19성 등 억까는 존재하기는 했었다. 그리고 넥슨나우 오피셜 샤타포스날 21에서 22는 억까가 당한 게 팩트다. 그리고 상관관계는 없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건 확률적으로 충분히 일어날 만한 일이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냥 스타포스 그 자체가 불쾌한 경험, 도박 요소가 과하게 설계되어 있다. 그러니까 그런 체감을 하도록 설계되어 있는 것이 스타포스다. 행위 자체가 되게 기분 나쁘고 고통스럽고 도박처럼 한 번 땄을 때 도파민이 과하게 보상받는 그런 구조인 것이다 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스타포스 개선해야겠지?